이야, 구조 변경 안 하고
다 했어요. 구조변경 다 된 거요.
다 했어요.
예, 다 했는데
근데 격벽을 안 띄었어요.
이렇게 안 뛰고 그냥 이 상태로 해버렸단 말이야. 내가 처음에 잘못해가지고 무게도 다 달고 했죠.
무게도 달고. 아이구야, 몇 년 되셨어요 이렇게?
이게, 이거 구조변경 한 지는 작년에 했어. 작년에.
작년에.
그 작년에 했나? 작년에 했나 해서 그래 했다고.
예.
그 이제 냉장고가 저기 위치 있으니까 방이 막 구조가 안 맞아.
예.
그러니까 좁고 두 사람 자기도 그냥 생활하기가 형 불편해. 그래서 이걸 좀,
이게 뭐요? 가스에다가 뭐 희한하게 만들어 놨네.
가스, 이거 가스, 저 밥에 먹는 가스. 밥에 먹는 가스고, 온수 떼는 거고, 저것은 이제 온수 떼는 거고, 이건 밥에 먹는 거고, 뭐 인산철이랑 뭐 다 들어가 있는데 막 주먹구구를 하다 보니까 좀 깨끗하게 하면서 공간, 예?
예. 예. 예.
수납 공간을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. 이제 그래서 한번 어떻게 방법이 없나.
방법이 있죠.
방법이 있거든. 사장님 만나면요.
예, 방법이 있죠. 대한민국에서 방법 없는 게 어딨어요. 돈 주면 다 해요, 이거.
예, 이렇게 해서 구조변경 된 거예요, 일단은. 근데 예, 예, 아, 그래요?
차 딱 문 열으니까 저기 새우젓 냄새 나네. 예.
이게 지금, 이것도 지금, 구조변경을 한 다음에 이거 했더니 이거 뜨더라고 그러더라고. 검사 맡을 때, 예, 검사 맡을 때 요것만 떼가지고 한다고, 요 판만.
막혀 있으니까 검사할 때 어떻게 하냐면 구조 변경할 때 딱 뒷문 열고 있잖아요. 그럼 사진이 요 뒤에서 착 찍어요.
찍는다고.
그럼 여기에 뭐가 있다 없다를 얘가 다 표시돼요.
그러니까. 맞아. 그렇지. 그래서 내가 그 경험이 없다 보니까 우리 낚시꾼 일행들이 한 10명 돼요. 전부 스타렉스. 어?
예.
근데 지금 현재 일부는 다 나같이 이제 구조변경하고, 구조변경 안 하는 사람들은 이걸 다시 해야 된다 해가지고 하려고 금년에 마음 먹고 있거든.
생활이네, 그냥 생활.
그 생활이요. 완전 우리 여기서 살아. 낚시를 주로 다니면서 산다고. 우리 사장님이 한번 잘 보고 이 차를 뭐 인수를 하고 하나 만들어 주시던지.
예. 아이, 안 사요.
어?
<laughs> 안 사.
아니 그러면
정신없어서 안 사.
<laughs> 아니 어차피 정신없어서 다 뜯어야 될 거 아니에요.
아유, 다 뜯으려고도 이래요.
아, 뜯는 게 뭐 일입니까?
아이, 다 뜯어서 내버리려고도 이래요.
아니 안 내버려. 내가 뜯을 거예요. 뜯는 거.
몇 년씩이요?
8년씩이요.
2008년?
이게 4등급이더라고.
몇 년, 몇만 탔어요?
아이고, 뛰기는 26만인가 됐더라고요.
26만이면 이제 반 뛰었네.
예.
이제 반 아, 더군다나 스틱.
예.
더군다나 스틱.
예.
에, 26만 스틱. 차량 얼마에 파실 생각이에요?
아니 파는 게 아니라 이걸 주고 내가 여기서 만드는 거 하나 가져가냐?
예, 예.
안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연구하러 하다니까.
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
응.
차는 안 사요.
안 사고.
예.
그럼 이 차,
차는 사장님이 팔으세요.
그러니까
나는 자신 없어 못 팔아.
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차를 어차피 이제 이번에 하게 되면은 좀 연식 좀 괜찮은 걸로 뭐 한 5년 정도 된 차, 신차 중에서 그런 걸 하나 사가지고 사장님한테 가지고 와서 이 차는 팔아버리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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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 차값을 먼저 말씀드릴게요. 스틱 26만, 예, 차값 140만원 나옵니다. 수출.
그러니까 저걸 해야죠.
예, 정확해요. 그러니까 그 140만원 받고 판다고 그러면 일단 140만원은 나와요. 수출 단가가 그래요.
아, 그러니까 폐차비만 해도 얼마인데 140만 원. 폐차만 해도 한 80에서 100만 원 넘게 받는데.
그러니까 폐차를 하면은 폐차는 80만원 줘요. 수출은 140만원 주고. 그럼 어떤 걸 선택해요?
그러니까 140만 원 받을 바에는 저거 해야지.
예.
뭐지? 정부 보조금 타고.
자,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.
예.
140만원 받고, 아니 80만원 받고 정부 보조금 받겠다. 그러면 새 차를 사야 돼요. 새 차.
새 차 사야지.
새 차 사면은 그 돈 다 받아요. 한 450만원을, 600만원?
600만 원 받는데, 아니, 좋아하는 사람들, 장애인들, 그런 사람들은 일반 사람 300만 원이고, 장애인들 이런 사람들은 600만 원이고 그러더라고.
예. 예. 예.
그럼 600만 원에다가 폐차값 해서 600, 한 80만, 700만 원 받는데,
예. 그렇게 해서 할부를 내고 사야 돼요, 이제. 한 5천만 원 되는 거.
아니, 그 대신에 차는, 내가, 이제 불과,
예. 아, 제가 봤을 때, 제가 좀 어리지만, 형님보다는 한참 어리겠죠. 예?
아유, 그런 얘기는 안 하고.
근데 제가 경험으로 봤을 때, 이 차를 굳이 팔거나 버리려고 하지 말고, 저걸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내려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러고 그 안에다가 깔끔하게 이쁘게 해갖고 짐 안 쓰는 것도 좀 새로 좀 정리 좀 하고, 그래서 한 500, 600만 원이라 더 들여가지고 한다고 그러면 무난하게도 탈 수 있어요.
아니, 근데 이게 차를 자꾸 이제 오래된 차다 보니까 자꾸 수리 한번 들어가 가지고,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무슨 고장 나가지고 뭐 한 100만 원, 200만 원짜리 수리가 들어온다.
네.
그러면 여기다 붙여 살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. 그래서 살라는 거지.
그러면 이제 또 반대로 얘기를 하면요, 사장님이 연세가 있잖아요.
예.
뭐 나는 건강하다라고 외형적으로는 건강하다라고 그러잖아요. 근데 맨날 아파. 도가니도 아프고 팔뒤꿈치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, 예? 폐도 안 좋고.
그래서 내가 10년 잡는 거야.
그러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돈으로 때워야 돼요.
<laughs> 그렇지.
나이가 먹은 차는 살살 고쳐가면서 달래가면서 타고, 사장님도 아프면 주사도 맞고 병원도 가고 영양제도 먹고 그래야지.
그러면 이 차다가 그러면 차라리 DF 킨가 그거 나중에 달 때 되면 달고 그냥 요걸 고쳐서 타라.
다뤄야지. 예. 거기다 딴 차 돈 들이지 말고 이 차에다 고쳐갖고 싹 리모델링 해서 탈 생각을 해야지.
그러면 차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는 자동차 지금 다닐 수가 없어.
그러니까 잘 되니까 돈 많이 들이지 말라고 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응, 응. 그렇지.
시동 한번 걸어봐요. 내가 엔진만 봐줄게.
아, 이씨.
사장님이 듣는 것보다 제가 듣는 게 소리가 훨씬 더 제가 잘 들어요.
그럴 수도 있지.
예. 여기 열어봐요.
아이고, 차는 열어보나 마나 내가
제가 <coughs> 아우, 저 몸살이 나가지고 제가 차를 이렇게 보잖아요. 얘는 고장이 나질 않아. 엔진 형식을 보면요, 스타렉스 중에 2012년 13년 초까지 나온 엔진 형식이 있어요.
이게 그 모델이야.
이게 그 모델이요.
맞아.
이게 그 모델이라 고장이 안 나요. 얘가 기계식이라 고장이 안 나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게 터보예요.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서 흡기로 들어가서 엔진으로 불어주는 바람개미 누유가 하나도 없어요. 깨끗하죠? 얘는 고장이 안 나요. 그러니까 그냥 타요.
그냥 다. 그러니까 만약에 DPF를 갈아야 할 시기 같으면 그때 갈고, DPF 그거 만약에 갈아야 할 시기 같으면 그때 이제 뭐 우리는 무료라 그러대.
예. DPF, 예, 그거,
뭐 장애인들은 완전 무료라 그러더라고.
예, 예. 그렇게 하면 돼요.
그걸 갈고 차라리 요걸 제대로 저거 해서 타라.
야, 이거 케이스 없이도 검사해 주나 보네.
뭐 하던데.
예. 이게 뭐예요, 이게?
아, 이것은 예, 저쪽으로 해가지고
주행 충전기? 예.
주행 충전 역할 하는 거지. 그냥 쉽게 얘기해서 타이머로 해가지고.
가오. 참, 가오 떨어지네.
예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, 배터리가 좀 앵꼬되면 저기서 <laughs> 저기서 이쪽으로 역으로 충전
반생이 갖다 묶어가지고. <laughs>
장 그런 게 들어간 건 없네, 저쪽에. 그 차에.
우리는 옆에 사이드 장 들어가고 그런 차는 없어요.
아, 그런 건 없어요?
예, 해달라면 해주는데, 예, 일부러 우리가 해고 그러진 않아요.
아, 아, 그래요?
예.
아니 근데 나는 사장님 그거 보고 사실은 왔거든.
야, 차 이렇게 깨끗해도 제네레이터도 좋고,
아이고 참나.
예? 벨트도 좋고 다 좋아. 야, 어떻게 기름 한 방울 새는 데가 없냐. 예? 내가 지금 기름 새는 것 좀 보려고 그러는데 기름 한 방울 새는 데가 없어.
그러니까 이게 워낙 관리를 안 해가지고 먼지가 쌓여서 그렇지 차 자체는 그렇게 나쁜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
이야, 시다도 누유 한 방울도 없어. 2007년식인데 차 관리 진짜 잘했네.
2008년식이라니까.
2007년이나 8년이나.
그렇지. 2007년부터 4등급이든가. 그렇죠.
2007년이?
아니야, 2007년, 아, 그래.
2008년이네.
2007년도가 저건데?
2008년이요.
5등급인데?
2008년.
이건 2008년식이라고.
그러니까 8년. 다 찢어졌네.
그러니까,
야, 그래 탈만해요 아직.
우리 사장님 차 같으면 이거보다 더 못하.